오늘은 어떤 억까를 당할까? 아, 이거 아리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이거. 오잉? 형태 한방 절었다. 이 새끼 뭐함? 뭐함? 뭐함?
퍼스트 블러드.
뭐함?
처치했습니다.
어디서 한 바퀴를 돌아? 뭐함? 당겨 먹어 뭐함? 오호! 뭐함? 정글 누구야? 그라가스? 오케이. 당겨 먹어라. 또 뒤지기 싫으면. 아 되겠다. 너 좀 죽어야겠다. 오, 오, 아, 빨리 들어갈걸. 지체 안하고. 아, 이거 빨리 들어왔으면 닦겠는데? 오면 뒤져? 일로와. 뒤져라. 뭐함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여기가 더 쉽다니까 진짜. 다이아 일, 이 개못함. 라인 당겨지죠 이거? 난 라인전 진 적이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함?
처형되었습니다.
뭐함? 꺼지시고. 그라스 아직 안 갔냐? 아이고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뭐함? 잠깐만 이거를 음... 잘 가라. 설마
학살 중입니다.
저거방당시 그라가스 있는 거 뻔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에 에바야!
학살 중입니다.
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해! 또 억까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이번에 이긴가 싶었더만, 어? 또 억까 해라 또, 어? 아니, 그라가스 점멸 빠지고 지금 영영영 개망했는데 top에서 시간 엄청 개버렸는데, 응? 이게 뭐야, 왜 안 무빙함? 어.
아, 아, 뭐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리 먹어. 어시 먹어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이 켰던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 그래요? 왜 여기 조수로 보여? top 삼 인갱인데 왜 아래가 또 죽어? 어? 내가 어떻게 다이아 원이냐고 이게. 실력 차이 느껴지는데. 어? 이게 뭐하냐? 이 새끼 뭐함? 진짜 죽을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진짜 내 판용수 이랬다니까. 지금 계속 이런 애가 이기고 내가 졌다니까. 나 이번 판도 지면 정말 화남. 아, 아래 또 터질 것 같아. 제발!
당했습니다.
개새끼들아, 제발 이겨달라고. 불꽃로밍 간다. 이 새끼 노플이야. 일로와, 딱대. 빨리 먹어.
적을 처치.
일로와, 대가리 대. 대가리 대! 그거 안 써, 이번에는. 가버려!
전장의 지배자.
어차피 안 맞는 거? 전후 헛무빙 하나, 헛무빙 치게 그냥 갖고 있다가 그냥 붙어서 죽여버리기. 야야, 와봐, 이거. 못 먹게 해야겠다. 어우, 못 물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멘탈 터져라, 좀. 응? 이제 라인 밀면서 로밍을 좀 가야 돼서. 아, 붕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아까 졸라 뭐 룰루 못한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만, 어? 어, bottom 터지는 거 진짜 돌아버리기. <laughs> 씨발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왜 bottom이 맨날 터져? 이거 쿨이 있잖아. 이거 잡으면 끝이야. 어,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야! 십오 지지? 아, 나 궁 있는 줄 알았는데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유, 그걸 못 맞추냐. 잘 좀 해라. 아유, 그걸 들어오냐? 응? 그걸 들어와? 그걸? 얘도 못하네구만. 응? 가버렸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게 왜 이렇게 못하냐. 빨리 올라가야겠다. 아니, 뭐 솔킬 따는 거 패시브야 뭐야. 리시마스? 다다다다다다다. 뒤에다가 음파 날린다? 아, 역시. 뭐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빼, 빼, 빼. 집 갔다 오면 되겠다. 반반, 반반 가면 질 수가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뭐야? 어? Bottom 또 지는 거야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쟤 뭐야? 아, 점멸 쓰기 너무 아깝다. 안 쓸래 그냥. 점멸이 아까워. 아, 근데 진짜 이거 bottom 숨 마시면 되는데 라인 정리하고. 이거 bottom만 연병 안 하면 뭐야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bottom만 씨발 그냥 좀 뒤에서 받아먹기만 하면 되잖아. 십오가 <laughs> 씨발. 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씨발. 정신병 걸리겠네. 아니 뒤에서 씨발 힐만 하고, 어? 정리만 하면 되잖아. 십일인데. 오! <laughs> 싸운다 싸운다. 야, 이게 좀 판 가치가 없지? 어? 와, 역겨워. 근데 그렇다고 소라카 핑을 찍냐? 헤카림은. 어? 그냥 처하지 그냥. 어, 일부러 안 미네. 이럴 줄 알았어. 어! 야, 아까 점멸 썼지? 오지마! 점멸 안 쓸 건데? 어, 뭐야? 어, 왜 이렇게 빨리 질까?
학살 중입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! 아, 소라가 붕신이 아니야. 뒤에, 야, 십일을 뒤에서 그냥 더블만 날려주면 되잖아. 아니, 그게 그렇게 힘들어? 아니, 뭐 되게 어려운 걸 바라는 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리신 못 따? 와. 야, 쟤 드브 한번 따줘야겠다. 드브, 드브, 드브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드브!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워윅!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캐리. 후, 내가 해줘야 되는구만. 다들 내 플레이 반했구만. 어? 이 정도는 해야 이제 마스터 챌린저 가는 거지. 깨지 마라. 오!
전장의 화신.
우와! 이 남았어, 이. 내가 먼저 깨줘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!
전설의 추격.
블루 댓글! 기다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정신 나간 제이스 기다려!
전설의 추격.
이건 뭐야. 맛 없네, 이제. 어? 요새 폼이 좀 올라온 것 같다. 나 진짜 최근에 라인전 진짜 진 적이 없는데? 나 라인전 언제 졌는지 기억도 안 남. 라인전 진 적이 없어.
전설의 추격. 전설의 추격.
이번 판은 명예 노릴 수 있지 않을까요? 오랜만에? 와, 이번 판은 세 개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번 판도 못 받으면 레알 과학이고. 블루 내 거야. 내 거야, 오지마. 아무도 오지마. 이런 스볼놈이. 아, Q 눌렀는데. 아. 야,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공 풀린 거 봐라.
전설의 추격.
전장의
궁 풀린 거 봐라. 아, 왜 써렌 깔끔하게 안 함? 뭐야, 이걸 기다려줘? 깔끔. 명예 줘라. 이 정도 했으면 좀 줘라 진짜. 명예 받은 적이 없다 세 개. 그렇지, 일단 하나 주고. 그렇지, 하나 더. 세 개 받은 적이 없다고 나는. 아니 씨벌 헤카림이 안 주네. <laughs> 아, 이거 세 개는 받을 수가 없구나 명예는. 음. 근데 워윅은 곱하기 이 하면 돼. 저 네 개 받은 거나 다름없어. 다른 챔프가 네 개 받은 거 다름없어. 워윅 두 개면은 명예 네 개 받았어.